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튜디오 재미의 재미입니다. 오늘은 폴라로이드 사진 거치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자주 보는 DIY 채널에서 이런 걸 발견했는데 저도 한번 레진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봅시다. 제가 해리포터 나잇버스 티켓 만들 때 몰드를 직접 만들었었잖아요. 그래서 그 경험을 토대로 이번에도 제가 직접 몰드를 만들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충 미리 계획을 짜왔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그냥 스케치를 해왔는데 이것도 네모네모해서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 우선 이 네모가 이렇게 거치대 부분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네모는 받침대, 바닥면이 될 거고요. 그런데 도전은 이렇게 이렇게 90도로 만드는 게 아니라 이걸 약간 이렇게 기울여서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게 요건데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말죠 뭐. 제가 요즘 하루하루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뭐 해보고 싶으면 우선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말지 뭐 하는 그런 단순한 생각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폴라로이드 사진을 걸어줄 그런 것입니다. 여기 두 개의 걸 후크도 따로 구매를 해왔어요. 그럼 이 스케치를 토대로 이제 몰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티켓 몰드 만들었을 때 바닥면이 이렇게 울퉁불퉁 일어났었잖아요. 그래서 시트지를 사용해서 하면은 더 좋을 것 같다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그걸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건 파란색 같아 보이지만 투명 시트지고요. 이런 평평한 판도 하나 준비를 해줬어요. 그럼 이제 이 시트지를 필요한 만큼만 잘라서 이 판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여줬고 이제 이 모양을 여기에 이렇게 옮겨서 그려줘 볼게요. 짠! 이렇게 어렵지 않게 아주 쉽게 그려봤습니다. 이건 그때 몰드 만들고 남았던 그 아크릴인데 요거를 사용해서 이제 벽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높이가 그렇게 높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저번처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저번에 그 두 칸이 꽤 적당했거든요. 2cm인 것 같네요. 2cm를 높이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총 4개의 스트립을 한번 잘라봤는데 이게 모자랄지는 안 모자라겠다. 딱 맞겠네요. 그럼 이제 아주 재밌는 파트인 요거 뜯기, 필름 뜯기를 해볼게요. 크, 쾌감 쩔어요 진짜. 그럼 이제 얘네들을 이렇게 모양에 맞게 한번 구부려줘 볼게요.
이렇게 앞면은 다 준비가 됐고 이제 받침대까지 준비를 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렇게 두 개의 파트를 완성을 시켜봤습니다. 이제 여기에 밑부분에 이렇게 기울기를 만들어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요거를 이렇게 기울여서 붙여주면 되지 않을까요? 한번 해보죠 뭐. 망하면 어쩔 수 없고 너무 기울면 안 예쁘니까 한 조금만? 그래서 이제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고 요거를 이 가운데 이 선에 맞춰서 아무튼 이렇게 해줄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받침대 부분도 여기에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저번처럼 글루건으로 붙여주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한번 붙여봤습니다. 기울기는 한 요 정도로 했는데 이게 진짜로 잘 이렇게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한 가지 좋은 소식은 저번에 OHP 필름에 했을 때 이렇게 일어난 거는 확실히 없어졌어요. 아주 착 하고 딱 붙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드디어 몰드를 만들어 봤으니까 이제 레진을 준비해서 부어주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드디어 이 액자 작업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이 몰드 만들고 지금 한 거의 2주가 지났거든요. <laughs> 이걸 만들긴 만들었는데 도대체 뭘 해야지 예쁘고 뭔가 특별한 그게 나올지 몰라서 지금 2주간 방치를 해뒀어요. 근데 이렇게 고민만 하다간 결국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서 그냥 아무렇게나 손 가는 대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레진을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한 30g을 믹스해왔습니다. 그럼 이제 요거를 반으로 나눠서 어떻게 어떻게 한번 해볼게요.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저도 제가 뭘 할지 몰라서 <laughs> 설명을 못해요. 그냥 할게요. 그냥 눈앞에 이 글리터가 있길래 요걸로 사용해봤습니다. 예쁘죠? 뭔가 소녀시대의 트윙클? 라이언하츠가 생각나네요. 그럼 이제 이후로는 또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그냥 마음 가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얘가 경화가 되면 돌아오도록 할게요. 바이! 짠! 생각 없이 한 것 치고는 뭔가 벌써 예뻐 보이죠? 그럼 이제 두 번째 레이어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에는 이제 폴꾸 하는 것처럼 스티커로 꾸며주려고요. 전 좀 이렇게 화려한 게 예쁘더라고요. 화려하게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어렵다. 어떡하죠? <laughs> 뭐 한 것도 없는데 어렵네. 아니, 제가 스티커들은 많은데 이게 안 젖는 재질의 스티커를 써야 하다 보니까 조금 한정적이네요. 그냥 뭐 덕지덕지 붙여보죠 뭐. 그쵸? 망하면 말고요.
예쁘죠? 이거 진짜 아끼고 아끼다가 오늘 쓴다. 이럴 때 쓰는 거죠, 그쵸? 아끼면 똥 된다 그랬어요. 난 역시 이렇게 덕지덕지 붙이는 게 너무 좋아. 제가 어렸을 때 스티커 사진 찍는 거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거 꾸밀 때도 진짜 완전 덕지덕지 여기저기 다 붙이고 막 그랬었는데 그 버릇이 아직도 남아있나 봐요. 이렇게 열심히 꾸미고 있는데 진짜 사진을 넣었을 때 어떻게 생겼을지 한번 봅시다. 나쁘지 않네요, 그쵸? 좀 가려지는 게 아쉽긴 한데 괜찮아요. 위쪽에 더 붙이면 되겠다, 그쵸? 그럼 이제 이 위쪽에 이 글씨들을 이용해서 한번 글씨를 써보도록 하려고요. 폴라로이드 사진들이니까 memories라고 할까요? 귀엽다. 이렇게 해주고 더 꾸밀까요? 이놈의 too much병. 제가 too much병이란 게 있어가지고 언제 멈출지를 모르겠어요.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이걸 26분 동안 하고 있었네. 짠! 완전 화려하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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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들어요. 게다가 엄청 재밌었어요. 역시 스티커 꾸미기는 재밌어. 자, 그럼 이제 또 레진을 준비해서 여기 위에 한번 더 부어주도록 할게요. 오, 이대로 24시간 경화시켜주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완전 예쁘죠? 이게 과연 어떻게 나왔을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을 잘라서 요것만 디몰딩을 해볼게요. 그럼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고 이걸 이렇게 뜯으면 되지 않을까요? 어후. 이건 생각지도 못했던 난관인데? 어후. 여러분, 이거 절대 하지 마세요. <laughs> 절대 하지 마세요, 진짜. 와, 이게 어떻게 지금 빠져나올 것 같긴 한데 우선 한번 뜯어볼게요. 오, 됐다. 대박. 예. <laughs> 제 싸움의 흔적이 보이시나요? 와, 미쳤다. 이건 진짜 하지 마세요. 와, 지금 한 30분간 이거 뜯고 있었어. 이 밑에 부분까지 안 하길 잘했다, 그쵸? 너덜너덜. 그래도 우선 힘든 건 다 한 것 같으니까 이것도 다 옆에 뜯어볼게요. 아, 이렇게 하니까 엄청 쉽네. 오! 오, 됐다. 짜잔! <laughs> 와, 진짜 절대 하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아, 근데 예쁘다. <laughs> 완전 요즘 유행하는 그 폴꾸야. 게다가 여기 밑면에 사선도 이거 성공했어요. 그러면 이게 땅에 있으면, 오, 기울기 딱 좋아. 이거 떼는 것만 아니었으면 진짜 100% 성공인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고리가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뚫어서 넣는 거죠. 짱이죠? 너무 귀엽다. 나 지금 힘들었던 거 다 까먹었어. <laughs> 다 잊어버렸어요.
이거를 제가 이렇게 두 개를 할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기 날카로운 부분이랑 이 끝에 부분 같은 거 좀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파일로 좀 갈아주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우선 이런 식으로 좀 대충 갈아줬어요. 이따가 조금 더 갈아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우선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폴라로이드 사진을 걸 수 있게 이 후크들을 이렇게 달아줄 겁니다. 이 비닐은 원래 포장 비닐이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포장을 하는 건데 아무래도 이런 사진첩 같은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비닐을 제가 사서 가져왔습니다. 너무 귀여운데? 중앙에 되게 잘 맞추고 네임펜으로 표시를 해줘 봅시다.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맞춰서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게 그냥 이렇게 뚫으면 이게 좀 깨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전동 드릴로 한번 이렇게 뚫어준 후에 이거를 뚫어줘 볼게요. 뒤에를 대고 해야 합니다. 아니면 책상이 뚫려요. 어떻게 알게 됐는지는 물어보지 마세요. 그럼 이제 이거를 이게 들어갈까? 오! 아주 잘 들어가는데요? <laughs> 오, 약간 후크 선장 같고 귀여워. 그럼 이제 요 반대편도 한번 뚫어줘 봅시다. 대충 이런 식으로. 제가 이걸 상상만 하다가 이렇게 실현되는 걸 보니까 좀 감회가 남다르네요. <laughs> 그럼 만약에 여기에 이렇게 들어간다고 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짱 귀엽다. 그쵸? 보여요? 대박! 이제 밑 받침대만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예쁠 것 같아. 이게 진짜 되네. 그러면 마무리가 좀 덜 된 이 날카로운 부분이랑 이 받침대 만들 준비도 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짠! 어때요? 짱 귀엽죠? 너무 마음에 들어. 그러면 이제 아까 그 받침대 부분을 해볼 건데 미리 뜯어놓고 이거를 뭐 어디 옮겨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그런 고생을 난 다시 할 수가 없어. 이 글루건 붙일 때 이게 좀 뜨거워서 그런지 이 시트지랑 함께 약간 녹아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글루건 있는 부분이 안 뜯어져. 어우 힘들어. 어우, 여러모로 고생시키네, 그쵸? <laughs> 이게 이 경사진면이 있잖아요. 요거를 <laughs> 들어간다. 얘를 넣어서 경화를 시켜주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려나? 아니야, 우선은 해봅시다. 안 해보고 어떻게 알겠어요, 그쵸? 우선 해보고 보는 거지 뭐. 이렇게 합시다. 그럼 이제 여기 부어줄 레진을 섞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18g을 섞어줬고 이걸 부어줄게요. 제가 지금 마스크를 끼고 있어가지고 들리나? 들려요?
여러분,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 베이스가 굉장히 두꺼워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생각보다 무게가 좀 나가가지고 얘가 무게가 있어야 저거를 지탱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럼 이대로 부은 얘는 그냥 이대로 경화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이거 부어놓은 거는 지금 경화가 완료되었고 이제 이거를 여기에 끼워서 레진을 부은 후에 또 경화를 시켜보려고 해요. 아, 근데 아무래도 이게 좀 무거워서 잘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될지 안 될지는 두고 봐야 알겠죠? 그럼 또 여기에 부어줄 레진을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대로 3시간 또 경화시켜주고 올게요. 아, 이게 조금 불안하긴 한데 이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경화가 되면 어떻게 됐는지 보러 옵시다. 바이! 자, 여러분, 드디어 한번 디몰딩을 해보겠습니다. 와, 진짜 역대급으로 떨리고 궁금하고 그러네요. 이거 딱 뜯었는데 이건 막 기울어지고 이러면 어떡하지? 그럼 뭐 어쩔 수 없죠, 그쵸? 그러면 얘를 떼고 오우, 한번 뜯어볼게요. 하, 진짜 역대급으로 너무 힘들다, 이거 만드는 거. <laughs> 여러분, 이렇게 힘들었던 프로젝트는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 우선 이거를 이 정도로는 뜯어놨습니다. 같이 한번 뜯어볼게요. 어후, 진짜 너무 무섭다. 얘가 과연 서 있을 수 있을까요? 안 돼! 아, 안 돼. 제발 서 있어줘. 아, 내가 바본가 봐. 이거를 무게중심이 뒤쪽에 있으니까 이걸 앞으로 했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했을까? 그쵸. <laughs> 와, 진짜 너무 슬프다. 어떡해요? 그냥 밑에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야 되나? 여러분, 지금 모든 사기가 다 떨어졌어요. 슬픈데 웃겨. 아, 진짜. 짠! 아니야, 넘어지지 마. 너. 너무 슬퍼서 할 말이 없어요. 잠시만요. 하, 여러분, 진짜 마지막 시도입니다. 나 이거 망하면 그냥 안 할래요. 이렇게 몰드를 훨씬 크게 만들었고 여기 목공풀로 붙여줬어요. 그러면 이제 요거를 여기에 이렇게 넣고 여기 남은 부분에 레진을 부어주려고요. 그럼 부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대로 8시간 경화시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바이. 자, 여러분 드디어 결전의 시간입니다. 이것까지 안 됐으면 저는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틈새를 목공풀로 했는데 여기 약간 새긴 샜거든요? 근데 뭐 이 정도면 별 상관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뜯어볼게요. 응? 짠! 뜯긴 뜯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서는지 안 서는지 한번 봅시다. 지금 제발. 여러분 안 넘어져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조금 기울었네? 괜찮아, 괜찮아요. 조금 기운 건 괜찮아, 그쵸? 그럼 사진을 걸어볼까요? 짠! 귀엽죠? 진짜 너무 힘들었다 이거. 여러분 이건 만들지 마세요 진짜. <laughs> 이거는 몰드가 이렇게 나오지 않는 이상 만들지 맙시다 여러분. 그럼 이제 드디어 이렇게 만들어 봤으니까 다른 사진들도 걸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짱 귀엽죠? 이게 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정확히 몇 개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만큼이나 들어갑니다. 짱이죠? 고리가 여기서 멈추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사진들을 넘기는 건 불가능하지만 그래도 이렇게까지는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만들면서 거의 울 뻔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다 잊어버릴만 합니다. 그래도 다신 만들지 않을 거예요. 이 사진들을 다 넘겨보면 짜잔! 사진을 빼서 보여드릴까? 짠! 사진을 다 빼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어도 귀엽죠? 그냥 이렇게 놔도 뭔가 오브제처럼 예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이 사진을 넣어놓은 이 비닐은 요겁니다. 저는 알파문구점에서 구매를 했어요. 60 by 90mm. 여기 위에 끈적이는 부분, 스티커 부분은 그냥 잘라내고 그 바로 밑에 구멍을 뚫어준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혹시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 남겨주세요. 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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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